오늘은 시끌벅적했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싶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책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책은 작가의 또 다른 작품인 공정하다는 착각하고 깔맞춤으로 제작이 된 알라딘 단독 한정판 recover edition입니다. 그럼에도 익숙한 표지를 고르라고 하면 저는 요 디자인 고르겠습니다. 왜냐? 밀리언셀러에 등극한 작품이다 보니까 웬만한 책장에 한 권씩 자리를 다 잡고 있는데 대부분 표지가 이거더라고요. <laughs> 정의란 무엇인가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은 작품입니다. 정치 철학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책을 간단히 표현하자면 답이 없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의 논제를 놓고 토론하는 형태로 서로 다른 방향의 의견들을 모아놓은 책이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을 접하면서 생각의 폭을 쫙 넓힐 수는 있지만 이 책이 결론을 내려주지는 않는다. 그죠? 생각을 촉발시키는 역할이 가장 큰 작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작품의 인기 덕에 저자인 마이클 샌델 미국 하버드대 교수가 우리나라에 여러 차례 찾아와 강연을 하기도 했는데요. 국내 출간 당시인 2010년 즈음에 우리나라 사회를 한번 되짚어보면 이 책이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출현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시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지고 있던 사회에 대한 불만과 불공정에 대한 분노라는 불씨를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바람이 더해져서 불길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해요. 벌써 오래전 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 즈음의 국내 이슈를 몇 가지만 생각해보죠. 2009년 1월 용산 참사가 있었어요. 용산 재개발 보상 대책에 반발한 점거농성으로 경찰과 철거민이 대치했는데요. 그곳에서 화재가 발생해 경찰관을 포함한 6명이 사망했고 철거민의 화염병 사용, 그리고 경찰의 과잉 진압 등 모두에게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또 그 해에는 검찰 수사를 받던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죠. 아울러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벌어보고자 아파트에 투자했던 이들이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로 인해 충격에 휩싸였었고요. 다음 해인 2010년 3월에는 천안함 피격사건, 6월에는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국민들은 사회 정의와 방향, 요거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책인 정의란 무엇인가는 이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만들어진 밀리언셀러라고 할 수 있죠. 하버드 대학에서 정치 철학을 가르친 저자 마이클 샌델은요, 학생들과 열띤 논쟁을 주고받는 기법을 수업에 활용하고 있는 교수입니다. 그 수업의 분위기가 이 책 안에도 담겨 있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책 안에 담긴 내용 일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책은 시작부터 우리한테 질문을 던집니다. 2004년 여름에 멕시코만에서 일어난 허리케인 찰리가 미국 플로리다를 거의 할켜놓고 대서양으로 빠져나갔어요.
이로 인해서 22명이 사망했고 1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4조 원 정도 되는 손실이 발생했는데요. 그 이후 사람들은 난데없는 가격 폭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한여름에 전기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으니까 냉장고나 에어컨을 틀 수 없게 된 사람들이 얼음 주머니를 찾게 되자 평소에 2달러에 판매하던 얼음 주머니를 10달러씩 받기 시작을 했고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비싼 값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쓰러진 나무들을 치우느라 전기톱을 사거나 지붕을 수리하려는 사람들이 평소보다 훨씬 많아지니까 비용도 확 올라가 버렸죠. 플로리다 주민들은 이런 바가지 요금에 분통을 터뜨렸죠. 폭풍 뒤에 찾아온 약탈자라는 뉴스 헤드라인이 나왔을 정도예요. 이 책은 책의 도입부에서부터 이 사례를 소개하면서 남의 고통과 불행을 이용해서 이익을 챙기는 행위, 옳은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빡치죠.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도 이 사태가 정리된 후에 법적 분쟁도 이루어지고 폭리를 취한 부분을 돌려주기도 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런 일들이 정의롭지 못한 것만은 아니다라는 반대 의견도 존재하고 있으니 일부 경제학자들은요, 그것은 탐욕도 뻔뻔스러움도 아니고 자유사회에서 재화와 용역이 분배되는 방식일 수 있다라는 주장을 펼쳤다고 합니다. 폭리를 취하더라도 장사를 계속하게 내버려 두는 것이 오히려 복구 속도를 빨라지게 할 수 있다, 이런 논리거든요. 저자는 정의란 무엇인가 1장을 통해서 정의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요. 그에 관한 다양한 의견들을 들려줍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답이 없는 책이라고요. 또 다른 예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2008년, 2009년 미국 금융위기 때 미국 정부에서는 금융기관을 구제하기 위해 의회에다가 구제금융 지원 승인을 요청했는데요. 덕분에 살아난 보험사 중 하나인 AIG가 금융위기를 초래한 부서의 임원들한테 상여금 1억 6,500만 달러를 지급했답니다. 아니, 도와줬더니 상여금 잔치를 해? 빡치잖아요. <laughs> 대중들은 분노했습니다. 이런 분노의 바탕에는 도덕적 자격과 관련된 믿음이 깔려 있었던 거죠. 탐욕 또는 실패를 보상하는 것처럼 보였을 테니까요. 그럼 이번에도 반대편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대형 은행과 투자사의 최고 경영자 고위 임원들, 이들은 자신들이 통제 불능 상태의 금융위기 상황에서 희생이 됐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회사가 쓰러진 까닭은 거대한 경제적 힘 때문이지 자신들이 잘못된 결정을 해서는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건데요. 이 책은 그에 대해서 행복, 자유, 미덕 관점의 다양한 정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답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렇듯 이 책은 독자가 정의에 관한 자신의 견해를 스스로 비판적으로 고찰할 기회를 제공을 하고요. 자신의 생각이 확인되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다시 한번 고민하기까지 만들어주는 형식으로 쓰여있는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이 밀리언셀러가 된 걸요, 독자들이 책 제목 그대로 정의가 뭘까? 이런 궁금증으로 구입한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완독하기가 버거울 만큼 입체적인 정치철학, 법철학 관련 설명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널리 읽힐 만한 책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물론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야 정말 재밌게 읽으실 만하지만 그럼에도 밀리언셀러가 됐다. 저는 앞서서 설명했던 그 사회적 분위기가 정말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만 해도요, 이 책 정의란 무엇인가를 구입하고 소장하고 들고 있는 행위가 지금 우리의 사회는 정의롭지 못하다 라고 외치는 반항과도 같은 의미를 가졌었거든요. 다시 말해 국민들의 사회에 대한 분노가 밀리언셀러로 이어진 것이다, 이겁니다. 이 책은 여전히 법철학, 정치철학 분야의 베스트셀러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2010년 출간 이후 몇 년 동안 벌어진 이슈들만 생각을 해도 국민들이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아직까지 던질 만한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몇 개만 생각해 볼까요? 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러시아의 빅토르 안 선수가 쇼트트랙 1000m 종목 금메달을 획득했다. 이것을 계기로 대한민국 국가대표였던 선수의 국적과 관련해서 빙상연맹에 대한 항의와 불신이 크게 번졌었죠. 또 라면 상무 사건, 땅콩 회항 사건 등 갑을관계로 인해 끊이지 않고 발생하는 이슈들, 국민들의 분노를 멈출 수 없게 만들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 던진 질문, 정의란 무엇인가? 이 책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국민들이 일상에서 부딪히는 어려운 질문들에 대해 어떻게 판단할 것인지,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바른 방향이 어디인지 등에 대해서 이념 편향 없이 입체적인 생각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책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책의 한국어판 서문을 통해서 저자가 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좋은 삶의 의미에 대해 묻고 있다. 돈으로 더 많은 행복을 살 수 있을까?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는 활동과 관계에 달려 있을까? 불평등이 심화되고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가 확대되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 부유한 부모가 그렇지 못한 부모에 비해 자녀 사교육에 더 많은 돈을 지출할 수 있는 상황은 정당할까? 이렇듯 정의란 무엇인가는 2023년인 지금도 유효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여전히 깊은 생각의 기회를 제공하는 좋은 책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리뷰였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편향되지 않고 다양한 의견을 중립적으로 서술하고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